매매매 가지고 논다 야.
야, 장난감인 줄 알아.
그래, 얘 장난감으로 하나 봐, 제가 지금.
아빠, 제가 장난감인 줄 알아. 아니야?
진짜 뱀이야, 너.
오는 뱀은 아니야.
아무리 새끼라도 뱀이야.
야,
치기만 하네.
하나씩 마라. 또 빠져다닌다, 야.
위험해. 일로와, 위험해. 가지마. 가지마, 유찬아. 너한테 올 수도 있어, 뱀이.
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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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매.
일로와, 일로와, 유찬아.
형, 뱀에 쏘일 수도 있어.
근데 머리는 역삼각형인 것 같은데?
저 정도면 물라고 공격하는 게 아니야.
얘네들이네.
가지 노는 거예요? 고양이가 가지 노는 거예요?
그냥
가지고 노는 거야.
그냥.
장난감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.
예, 못 가게 하는 거예요. 어디 움직이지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. 이 고양이. 이게
고양이는 사람만 두려워한다.
살찐 거 봐.
그지?
어휴.
저 지팡이 들고 있어요.
꼼짝만 해놓고 살려.
배불러서 야 건들지도 않고.
고양이는 아저씨를 두려워하네.
이제 보내준다 하실게.
어,
아,
얘 뭐예요?
이거 못 빼, 또.
뭐 빼?
곰팽이.
고양이는
아니.